자, 손바닥을 서로 만나면 무슨 턴이에요? 뭐 남자 여자랑 같이 도는 거죠. 그렇죠. spot turn이라는 거예요. 자, 손바닥이 서로 맞대면은 무슨 턴? 그렇죠. spot turn을 같이 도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내 여성분이랑 남성분 발이 어때? 똑같아요. 같이 체중 없는 발을 넣어서 2, 3, 차차, 1. 이거는 spot turn이에요. 그러면 underarm turn은 손을 어떻게 잡는다 했죠? 제가? 이렇게 잡아준다 했죠. 그때는 항상 왼쪽으로 여성분을 돌리고 싶으면, 남자 기준으로 왼쪽으로 돌리고 싶으면 오른발이 항상 뒤로 가요. 2, 3, 차차, 1. 이거는 underarm turn이에요. 여자만 도는 거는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 상태로 왼쪽으로 돌리고 싶으면 오른발이 뒤로. 그러면 반대로 여성분은 underarm turn 일로 하고 싶어요. 그럼 왼발이 앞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왼쪽으로 돌리고 싶으면 오른발이 뒤로.
여성분들은 spot turn이랑 똑같아요.
자, 오른쪽으로 돌리고 싶으면 왼발이 앞으로. 이걸 잘 구별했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 네 번째로 고리를 걸어주시면 돼요. 요렇게.
천천히 한번 볼게요.
장거리에 찍은 것 같았어.
자, 손바닥을 굴려서 밀어서 감싸주고, 남자는, 여성분은 고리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보니까 우리 사장님 찍은 거 그대로 보니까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 5대5가 중요해요. 그 상태로 서로 돌리면서 감싸주세요. 오케이. 그 상태로 다시 감싸서 돌려주시고. 오케이. 잘했어요.
하나, 둘.
그렇죠. 오케이. 최대한 멋있게 손 내미시고 다시 등 뒤에서 앞으로. 그렇죠. 여성분은 위에서 아래로. 한 번 더. 중요한 거, 이때 중요한 건 동시에 같이 이렇게 할 수 없어요. 남자가 항상 먼저, 그 다음에 여자가. 그렇죠. 손을 빠르게. 여성분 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그냥 바로 가지 마시고
예비보 들으시.
예비보로 들으시고, 이거는 일단은 간단한 건데 여성분이 준비되는 것까지 보셔야 돼요. 만약에 여성분은 내가 손하고 이제 준비가 안 될 수도 있잖아. 그냥 갑자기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 맞죠? 그러니까 여성분이 끝까지 기다려 주셔야 돼요. 그러면 끝까지가 됐으면, 우리 여성분 끝까지 됐으면은 눈빛으로 한번, 윙크 좋나요? <laughs> 윙크 <laughs> 이러면 안 되겠죠? 그냥 고개를 살짝 끄덕이거나 아니면은 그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그 남성분은 그거 받고 가시면 돼요.
노래가 끝났다고 인사를 바로 하지 마시고, 예를 들면 내가 예비곡으로 한 소절 더 해도 돼요. 그러니까 노래가 끝났어요. 차차 one 노래가 끝났어. 여기서 바로 인사로 이렇게 돌리지 마시고, 내가 예를 들면은 그냥 2, 3 가볍게 차차 one 하면서 한 소절 더 만드시고 인사하시고. 자, 그리고 한번 락 스텝도 마저 해볼게요. Rock step. Rock step도 우리 갈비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한번 볼게요. 3차차로 설명할게요. 3차차. 한번 예지쌤 보여주시겠어요?
지금 왼쪽이 앞에 있죠? N 부분에서 휙 틀어줘요.
지금 어디 갈비가 나와 있어요?
차까지는 아직 오른쪽이에요.
그렇죠.
두 번째 차에서는 센터예요.
센터니까 갈비가 중앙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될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센터로 만들어주시고 다시 오른쪽을 바꾸셔서 전진을 해주셔야 돼요.
다시 오른쪽 갈비를,
한 번 더 반대쪽 N 왼쪽이죠.
왼쪽 갈비가 나와 있죠?
차,
뒷발 옮길 때 센터, 그 다음 왼쪽 갈비 다시 전진.
차, 다시 왼쪽으로 1 N 차, 차, 1 N 차, 차, 1 N 차, 차, 1 N 차, 차, 1 N.
센터, 차, 차 한번 더 했죠. 차.